자, 다음은 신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는 기원전 57년에 건국되었다고 했는데요. 이 기원전 57년을 그대로 믿어야 되는지 의심이 되죠. 아마 삼국 사기를 쓴 사람들이 신라를 정통으로 봤기 때문에 고구려 백제보다 더 이런 시기에 건국되었다고 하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건국 세력들은 박혁거세로 대표되는 이주민 집단과 원래 남아있던 사로 육촌의 육촌 토착 세력이 연합해서 신라를 건국하였습니다. 위치는 진한의 소국인 사로국 경주 지역을 중심으로 건국을 하였습니다. 국가 통합은 삼국 중에서 가장 먼저 건국되었으나 통합은 제일 늦게 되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치를 살펴보면 여러 세력이 연합해서 통합이 굉장히 어렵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리를 살펴보면 한반도의 동남쪽에 치우쳐 있고 백제와 고구려에 가로막혀 있어서 중국 문물의 수용이 좀 어렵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이것도 나쁜 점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오히려 신라의 그러한 토착적인 전통적인 것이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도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신라의 왕들의 업적을 살펴보면요. 자, 내물왕 때에 나라의 기틀이 마련되었는데요. 박석김 세 성씨가 교대로 왕위를 차지했었는데 이때부터는 김씨가 독점적으로 왕위를 세습합니다. 그 다음 왕을 부르던 칭호를 대군장이란 뜻의 마립간이란 칭호를 사용합니다. 영토를 확장해서 낙동강 동쪽 진한 지역까지 다 확대를 시킵니다. 그 다음 왜군을 격퇴합니다. 내물왕 때에 백제, 가야, 왜가 침입했는데요. 광개토대왕에게 도움을 청해서 고구려가 도움을 줘서 이들을 물리치게 됩니다. 그때 아마 선물로 받은 것이 아닐까. 호우총에서 나온 호명 그릇에는 광개토대왕의 이름이 쓰여져 있어서 신라와 고구려가 그 당시에는 굉장히 친했구나. 그래서 신라가 어려울 때 고구려의 도움도 받고 광개토대왕은 직접 내려와서 외적도 물리쳐주고 이런 사실을 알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신라의 정치체제를 살펴보면요. 중앙의 정치체제는 이벌찬 이하 17등급으로 나누어서 관리들이 맡았습니다. 귀족회의로는 화백회의가 있었습니다. 화백회의는 만장일치의 제도입니다. 신당서에 보면은 이 화백회의의 성격을 잘 나타냈는데요. 한 사람이라도 반대하면은 일을 하지를 못했다. 만장일치. 참 어려운 제도인데 이 만장일치가 되면은 추진력은 상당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행정구역을 살펴보면 수도를 6부, 지방을 5주로 구획했습니다. 다음은 신라의 신분제도인 골품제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골품제도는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골품제가 만들어진 것은 다른 지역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신라 중앙으로 끌어들이면서 그 지역의 크기에 맞게 왕족은 진골, 성골, 그 다음 큰 그러한 지역은 육두품, 조금 작은 지역은 오두품, 조금 더 작은 지역은 사두품, 이렇게 등급을 매겨줬던 겁니다. 골품제의 명칭은 성골, 진골하는 골자에서 육두품, 오두품, 사두품 하는 품자를 따서 골자와 품자를 따서 골품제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원래 두품에는 6두품에서부터 1두품까지 있었지만 4두품 이하, 3두품, 2두품, 1두품은 평민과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두고 여기서 따져보는 것은 진골, 6두품, 5두품, 4두품 이렇게 되겠습니다. 골품에 따라서 관직 승진에도 제한을 뒀는데요. 보시면은 진골은 17등급부터 1등급까지 다 할 수 있습니다. 6두품은 17등급에서부터 6등급인 아찬까지, 5두품은 17등급에서 10두품인 대나마까지, 그 다음 4두품은 17등급에서 12등급까지가 승진의 한계입니다. 이걸 외우실 때는 6 곱하기 1은 6등급 아찬, 5 곱하기 2는 10등급 대나마, 4 곱하기 3, 1, 2, 3 이렇게 숫자가 늘어나죠. 4, 3, 12, 12등급인 대사까지 이렇게 외워두셔도 될 듯 합니다. 이 골품제는 지금 방금 살펴본 것처럼 관직도 승진을 다 못하고, 그 다음 집 크기, 술의 크기, 심지어는 옷차림까지 이 골품에 따라서 맞춰서 입어야 됐습니다. 골품이 낮은 사람이 돈이 많다고 집을 크게 지을 수도 없습니다. 이런 신라 사회를 지배했던 그런 아주 엄격한 신분제가 바로 이 골품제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삼국의 신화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난생 신화라고 하죠. 알에서 태어난 그런 신화. 고구려 주몽도 알에서 태어났고요. 신라 박혁거세도 알에서 태어났고요. 금관가야를 세운 김수로도 알에서 태어났습니다. 이걸 가지고 난생설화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은 이제 광개토 대왕의 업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3강에서 이제 발전되는 모습입니다. 고구려의 전성기라고 할까요? 광개토 대왕은 중국이 위진남북조로 이렇게 분열되어서 서로 싸울 때 아주 발전을 했는데요. 영토를 많이 확장을 했습니다. 백제를 공격해서 한강 이북 지역을 차지하고요. 신라에 침입한 왜구를 격퇴하고 금관가야 세력을 약화시켰습니다. 그 다음 만주 지역까지 차지했고요. 동부여와 숙신을 정복하는 등 광개토 대왕의 업적은 뭐니 뭐니 해도 영토 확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광개토 대왕릉 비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요. 광개토 대왕의 업적을 기록하고 장수왕이 건립했습니다. 고구려의 자부심을 많이 나타냈습니다. 영락이라는 연호를 사용하고 왕을 부를 때 태왕, 성왕 이런 호칭들을 사용했습니다. 이 광개토 대왕릉 비에 신라에 침범했던 백제, 가야, 왜를 물리쳐 줬다는 그러한 내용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고구려 장수왕이 되겠습니다. 장수왕은 중국이 남북조와 각각 교류했는데요. 중국과 외교적인 안정을 추구했습니다. 그리고 국내성에서 평양으로 천도, 수도를 옮겼습니다. 왜 수도를 옮겼을까요? 제가 볼 때는 벌써 광개토 대왕 때 북쪽으로는 영토를 많이 확장했고 아래쪽에 보니까 신라와 백제가 점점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수왕은 북쪽보다는 이제 남쪽을 좀 안정시키고 영토를 확장해야 되겠지 않냐 하는 그런 남진 정책을 추진한 것이 바로 평양 천도가 되겠습니다.
평양의 이점은 고조선 이래 문화가 발달하고 물산이 풍부하고 그 다음 바다로의 진출도 유리한 그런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국가로 발돋움하려면은 내륙보다는 이런 평양 쪽이 아주 유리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평양으로 수도를 옮겼습니다. 결과적으로 국내성을 중심으로 기반을 잡고 있던 귀족 세력은 약화되고 왕권은 강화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남진정책 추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가 평양으로 천도하자 위협을 느낀 백제와 신라가 동맹을 체결하게 됩니다. 바로 나제 동맹이죠. 비류왕과 눌지마립간 때 맺어진 동맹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결혼 동맹까지 맺게 되는데요. 그건 다른 시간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토 확장을 보면요. 백제를 공격하고 한성을 함락시킵니다. 남한강 유역에 진출해서 한반도 중부 지역까지 확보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아마 자기 할아버지였다고 생각되는 고국원왕, 백제 건초고왕이 고국원왕을 죽인 사건에 대한 보복이라고 해야 될까요? 원수를 갚았다고 해야 될까요? 드디어 장수왕이 백제 한성을 함락을 시킵니다. 다음은 충주 고구려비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한반도에 있는 유일한 고구려비가 되겠습니다. 당시 고구려의 영토를 확인해주고 고구려 사람들의 천하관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충주 고구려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쪽에서는 아마 충주 고구려비는 남한강 유역의 진출을 알려주는 유일한 그러한 단서가 아닌가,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자료는 고구려의 전성기 때의 지도가 되겠습니다. 5세기 한반도의 정세는 이제 고구려가 북쪽으로 그만 가고 남쪽으로 쭉쭉 내려오면서 충주 지역까지 진출하고 남한강 유역을 차지하는, 그래서 고구려가 한강 유역을 차지하는 그런 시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한강 유역을 차지하는 나라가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백제 같은 경우는 건초고왕 때 한강 유역을 중심으로 해서 해외 활동을 활발히 해서 전성기가 되고요. 고구려 같은 경우는 이제 장수왕 때에 한강 유역을 차지하면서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